밥상은 지금 솔직히 다 차려졌어.
음,
숟가락질만 하면 되고 젓가락질만 하면 되는데 이 숟가락 들기가 약간 조금 버겁다라는 소리가 나와. 쉽게 표현을 하자면 이 사람 지금 사주가 그래. 근데 참 대단한 사람이네.
음,
이만큼 만들어 오고 이만큼 꾸려가고 이게 자기 나름대로 사람 관리도 잘하기는 잘했음에도 불구하고도 치고 들어오는 격이 있다라는 소리야.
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피디님.
반갑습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 제가 신점 한번 부탁드려 볼 거예요. 이분 제가 좀 궁금한 분의 사주를 좀 들고 와봤는데 이 사람한테 느껴지는 어떤 기운이라던가 이분이 좀 어떤 성향의 사람인지 또 앞으로의 미래를 봤을 때는 또 어떤 일이 있을지 한번 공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음. 아, 어려워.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할 수 있는 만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1965년생에
60. 와, 이 양반 고집이 대단한데? 이건 이 양반 자기가 아닌 거는 죽어도 아닌데?
음,
올해 나이가 61살. 내 이름 석자는 나라에 조금 떨출하는 사주는 갖고 있어요. 그리고 노력형에다가 머리가 상당히 비상하다라는 소리가 나오고 추진력도 상당히 좋아. 그리고 왜냐? 내가 아닌 거는 아니다라는 소리가 이게 똑똑 부러져.
네.
죽어도 아니야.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아닌 건 아닌 거야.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착 눈길을 보잖아?
음, 음,
눈에 지금 딱 보여지는 게 이게 진짜 레이저 쏟기 강한 강한 기운이 지금 많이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추진력, 사람을 다룰 줄은 아는 사람이고, 지금 딱 봤을 적에 사람을 다룰 줄은 아는 사람이고, 무언가 맘먹은 건 해야 되는 사람이고, 무언가 꺾어야 되겠다 싶으면 꺾을 수 있는 사람이 이 사람이야.
네. 어,
왜? 내가 굽힐 때는 확실하게 굽힐 줄도 알아.
음,
허나 내가 빳빳하게 세워놓고 누군가를 적대를 하고 상대를 하고 뭐를 한다라고 할 것 같으면 죽어도 안 지는 사람이고, 그리고 내가 모르는 걸 있으면은 그걸 파야 돼. 알아야 돼.
음,
그냥 대인관계에 있어갖고 누구를 만난다 하더라도 그냥 만나서 이 사람을 파악을 하는 게 아니라 모든 정보 수집을 먼저 한다라는 소리야.
음,
만약에 이분이 사업가라라고 할 것 같으면 정말 대성할 사람. 왜?
음,
처음에 얘기를 했죠. 내 이름 석자는 난리라고 하는 게 모든 일에 있어갖고 내가 나한테 주어진 일들은 진짜 똑똑 부러지게 해나갈 수 있는 사람.
네. 음,
그리고 지금 이 사주를 딱 봤을 적엔 또 뭐가 있냐면 있지, 장교라는 소리가 나와.
장교.
군인으로 딱 봤을 적엔 이 큰 인물이잖아.
네.
그치?
네.
큰 인물이고 무언가 이끌어가야 되는 그런 사주를 가지고 있다라는 소리야.
어찌 보면 지금 딱 눈에 보이는 게 장군처럼도 보이고 산 사람인데 군사들이 좌우로 쫙 깔려 있는 것들이 보여.
음,
그만큼의 힘이 있는 사람이라는 소리야.
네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딱 봤을 적에 이분이 올해 작년, 재작년부터 2, 3년 전부터 무언가 준비는 하고는 있었던 것들이 있는데 이게 지금 솔직히 내 뜻대로 조금 잘 안 풀려 들어갔다라는 소리야. 안 풀려 들어가고 내일도 하기는 해야 되는데,
음, 네.
주변 정리를 하느라고 좀 바빴다라는 소리가 나와. 무언가 막 치우는 모습들이 보여.
음, 네.
걸거치는 것들 치우고 뭐하고 뭐하고 막 이게 그래서 정작 내 거를 지금 못 해놨다라는 소리가 나오고 있어. 근데 지금 딱 봤을 적에 올해 을사년 하반기도 아니야. 좀 가깝게 보이는데 계약이 됐든 무슨 성사가 됐든 하나를 꼭 이뤄놔야 돼.
음, 어,
하나를 꼭 이뤄놔야지만이 그 다음이 있다라는 소리.
네.
지금 딱 봤을 적에.
음, 네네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분이 진짜 큰 사업을 하는 분이라고 할 것 같으면, 예를 들자면 그래. 건설업이나 뭔가가 한다라고 할 것 같으면 큰 건수기 때문에 이거를 무조건 계약을 성사를 시켜야 되는데 이게 지금 갈팡질팡하고 있다라는 소리야.
음, 네.
여기서 만약에 주춤해서 딱 떨어진다라고 할 것 같으면 이거를 또 내가 언제 잡을지를 몰라 지금.
아, 앞으로는, 어,
왜? 자꾸 밀린다라는 소리. 기회가 밀린다라는 소리.
네네.
월등히 잘난 사람이고 월등히 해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운 자체로 딱 봤을 적엔 이게 이렇게 보여.
음,
약간 흔들림이 보인다라는 소리.
음,
그래서 꼭 늦어도 이게 달수로는 지금 좀 그런데, 달수로는 좀 그런데 왠지 모르게 10월이라는 소리가 나오거든.
10월이요.
10월이라는 소리가 나오는데 그 안쪽까지는 무조건 내가 원했던 것들을 이뤄놔야지만이 그 다음 풀어가기가 수월하다라는 소리가 나와. 준비는 철저하게 됐는데 뭔가 약간 여기서 까딱 했다가는 말짱 도로함이 타불이 된다라는 소리.
네. 어, 그럼 이 사람의 올해 운기로 봤을 때는 어떤 그 이동수라던가 어떤 그런 성취하는 그런 운이 있긴 있나요?
있기는 있는데 방해 공작이 조금 많이 들어온대.
주변에서.
무언가 자꾸 이렇게 턱턱턱. 내가 아까도 얘기했잖아. 그동안에 그냥 내 것만 쫙 보고 왔으면은 이게 조금 순탄할 텐데 남의 거를 정리정돈을 해주다 보니까 정작 내 거를 지금 못 챙겼기 때문에 내 거를 받아먹으려고 하니까 이게 조금 흔들림이 들어온다라는 소리야.
네.
간당간당해. 지금 딱 봤을 적에.
오,
그렇게 보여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이 계약건을 무조건 따야 되는데, 따기는 따야 되는데 준비는 다 돼 있단 말이지.
네. 음, 음,
준비는 다 돼 있는데 다른 쪽에서 치고 들어오면 내가 엎어질 수가 있다는 소리야.
이 사람 혼자서 달라드는 격이 아니다라는 소리야. 내가 독점을 할 수 있는 이게 그렇게 안 보인다라는 소리야.
음,
여기서 들어오고 여기서 들어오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싸움 아닌 싸움이 된다라는 소리야. 지금 기운으로 딱 봤을 적에는.
음. 그럼 이분은 좀 올해 좀 어떤 걸 좀 조심해야 될까요?
너무 고되다라는 소리가 나와.
네.
이 너무 고되다라는 것은 적당한 타협도 보고 해야 되는데 너무 뻣뻣하다라는 소리가 나와.
음,
나라는 사람을 인정을 해주는 것도 있지만 나라는 사람을 너무 그러다 보니까 있지 꼴밉다라는 소리도 나와. 그렇잖아.
네.
사람이 있잖아. 잘나도 내 스스로가 너무 잘난 척을 하다 보면 있지 놈들이 인정하면서도 배앓이가 꼴리거든.
네. 음,
그런 격이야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운기로 봤을 적에는 아예 나쁘다, 아예 꽝이다라는 소리가 안 나와.
음,
그냥 평타로 지금 보이고 있어. 근데 내가 추진하는 일에서는 흔들림이 보인다라는 소리.
음.
그렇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전판 자체가.
그만큼 올해 이분이 중요한 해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그치. 안 그러면 커다란 이 건수를 또 잡아내려고 하면 한참 기다려야 돼.
어,
살짝 뒤로 빠져서 그냥 내가 지금 하는 것들 그냥 묵묵히 해나가면서 또 이 몇 년이라는 이 세월을 또 기다려야 된다는 소리야.
음,
그렇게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밥상은 지금 솔직히 다 차려졌어.
음,
숟가락질만 하면 되고 젓가락질만 하면 되는데 이 숟가락 들기가 약간 조금 버겁다라는 소리가 나와.
음,
쉽게 표현을 하자면. 이 사람 지금 사주가 그래. 근데 참 대단한 사람이네.
음,
이만큼 만들어 오고 이만큼 꾸려가고, 이게 자기 나름대로 사람 관리도 잘하기는 잘했음에도 불구하고도 치고 들어오는 격이 있다라는 소리야.
음.
운기로 봤을 적엔 그래요. 여기가 지금 여기가 어지럽다.
알겠습니다.
이게 이분이 지금 이 생각이 너무너무 많은가 봐. <laughs> 그러니까 어지러워.
음,
멀미 날라 그래.
어, 알겠습니다.
네.
또 너무 의외의 결과 나와가지고 좀 놀랐는데 <laughs> 그럼 앞으로 제가 이 사람한테 좀 새로운 소식이 들린다던가 아니면 어떤 이야기가 들려온다고 하면은 제가 다시 한번 더 인사드려 찾아올게요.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운선 여기서 마무리하고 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